사상구의 부산구치소와 강서구 부산교도소. 지어진 지 오십 년이 넘어 노후화 문제가 심각합니다. 긴 논의 끝에 지난 이천이십삼 년 부산시 교정시설 입지선정위원회가 두 교정시설을 강서구로 통합 이전하는 게 최선이란 결론을 냈습니다. 문제는 권고안이 나온 지 이 년이 지나도록 여전히 관련 논의는 진척된 게 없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지난 팔월 부산시와 법무부가 통합 이전이 아닌 현 위치에서의 시설 현대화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앞선 입지선정위 결론을 뒤집은 겁니다.
담당 사무관님하고 저희 뭐 부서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떤 방향에 대해서 방점을 찍고 뭔가 일을 한다기보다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나왔던 거죠. 각각 시설 관리를 한다.
법무부는 아직은 통합 이전 입장이 바뀐 건 아니라면서도 다른 대안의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예산 기존 입장이랑은 변동이 없다. 똑같다. 기조가. 주민들 반발로 해서 계속 연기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각각 하려고 하면 그것도 다시 또 논의금을 다시 하고 해야겠죠.
결과적으로 지난 이 년간 부산시가 적극적인 지역민 설득 방안 마련 없이 눈치 보기로 허송세월을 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부산시가 정말 구체적으로 집중적으로 노력을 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내년 지방선거로 선거 이전 통합 이전이 추진될 가능성은 없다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교정시설 통합 논의가 원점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